영상 시청 전 오늘의 게스트 소개.
I don't know what you've been told, but I be insane not to play my role. Yeah, I know I can break a fall, the stakes are low. Just know that I got a hand that I can lend you, and it don't matter when, no, I'll protect you. Call on me, I'm here whenever. So great anyone, move five is best. Just know that I got a hand that I can lend you.
This land, Sage. It's my home. 고마워, 친구.
애들이 입이 너무 너무 험해.
스파이크 돌격.
걱정할 거 없어. 나와
노래 하나 더 짜왔죠? 뭔데 뭔데?
야, 네온! 얘가 너랑 친구하고 싶대.
어.
A 내가 혼자 막을게.
농담이야.
인버는 mid 봐줄 수 있어?
Mid?
혼자 꽉 가능하거든.
그래, 한번 해봐.
난 그럼 B 가야지. B에 너무 많아.
아유, 아, 첫판 매너 하는 중이잖아. 너희도 살살하도록 해.
막는다는 사람 찾아.
A 내가 혼자 막을게.
농담이야.
어. <laughs>
아, 아우 아프다.
멋있는 칼이야. 역시 멋있어. 내가 본 체임버 중에 가장 멋있다니까.
뭐야, 잠깐. 쟤 두 대 맞췄는데 누가 괴물 만들어놨어.
조용히 해봐. 야, 체임버가 부끄러워하잖아. 아, 다들 조용히 해.
팀의 영혼은 네가 제일 나빠, 게코.
<clears throat> 아예 체임버 잘했어. 아, 농담이야.
<laughs> 괜찮아, 귀여워.
아, 체임버. 내가 너 성대모사 해볼. <clears throat> 다들 잘해보자고. <laughs> 아, 똑같지 않았어?
나랑 싸우자는 거지?
아, 미안. 아, 아니야, 농담이야.
스카이 push하자. Push push.
그치?
야, 거기서 걔를 쓰면 내가 어떻게 지켜주냐.
<laughs>
아, 뭐긴 걔가 뛰쳐나오고 싶었나 보지.
아이고,
그런가 보지.
오케이. 인버 같이. 인버상 이쇼니.
미친 거 아니야?
제대로 망했어.
두 판 매너.
그치, 그치. 두 판 매너.
너 솔직히 얘기해. 너 자신 없지?
Moving 편하게.
준비됐지, 요돈보? 준비됐긴 개뿔.
<laughs>
가서 맛 좀 보여줘!
나도 궁 쓸게.
아우, 이런 아무도 없네. 돌아가자.
오.
스카이 살아야 해.
<laughs> 나 살지 못했어. 난 살지 못했어.
<laughs>
세판 매너, 세판 매너.
Manners maketh man. Do you know what that means?
일반항이래?
잘 가.
수비팀 승리.
GG, 수고했어.
수고 많았다고.
連続した僕の夏休みはやがて記憶回路のゲートでいくつかにちぎれて断続的な絵になったのです。銀河を旅する星の子らはバイサムニアの。